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 문도 열렸어. 어, 어, 모두 안녕. 어.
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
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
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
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 어떻게?
일단
준비한 거 뭐,
아, 아, 비가 많이 오네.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.
밖에 비 와요?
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하네. 혹시 버스 정류장까지만 가실 수 있을까요? 안 돼요. 흐르는 눈.
서분대 비가 온다는 컨셉을 가지고 왔네. 집중해야지. 우리
우린 해리 허리, 난 헤드.
버드 해리 나는 버디
어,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 어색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
얘는 해리
얘는 버드. 자, 내가 내 이름을 누군 뭐라고 물어볼 건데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그럼 목소리가 커야겠지. 작으면 집에 못 가는 줄 알아요? 내 이름이 뭐다? 좋아.
내 이름이 뭐다? 두 명 정도는 버디라고 했어.
가자.
상관없어.
우리 또 다시 만나요. 아,
예.
아, 바라바빠빠, 예.
눈피하신다.
더 이상 안 오면 이제 그만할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 와, 기분 딱 좋았는데 여기서 마이크를 꺼버리시네.
뭐라고요? 네, 자신감 갑자기 없어지셨는데.
어, 되게 자신감 없어지셨어.
빨리 마무리해드리자. 또 고마워.
뭐, 잠깐만 잠깐 이렇게 못 보내요.
미안합니다.
자, 다시.
고마워요.